안녕하세요. 부동싼TV 허부장입니다. 오늘 기가 막힌 곳을 왔습니다. 테라스 평수만 삼십 평이 넘고요. 안에 평수 삼십 평형, 총 육십 평이 되는 복잡한 도심 속 한적한 테라스 생활, 기가 막힌 곳입니다. 특가 할인도 하고 있고 또 옵션도 풀옵션이니까요. 얼른 가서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부동싼티비의 허부장입니다. 저 보이시나요? 보이세요? <laughs> 여기 어디냐면, 아, 오늘의 키워드는 그겁니다. 복잡한 도심 속 한적한 테라스 생활입니다. 이 어마어마한 거의 삼십 평 정도의 테라스가 여러분 것입니다. 예, 요거 기본으로 이렇게 테라스가 딱 들어가 있고요. 지금 이쪽에 이제 나무들, 숲이 숲세권으로 엄청나게 피톤치드를 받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도 엄청나게 좋죠. 자, 여기 뭐냐면 인천 완정역 주변에 있고요. 주변에 이제 인프라는 초품아, 뭐 병원들, 그리고 뭐 마트 이런 것들이 다 갖춰져 있는 그런 복잡한 도심 속에서 이렇게 조용하고 한적한 생활을 즐길 수 있는 그런 현장에 와 있습니다. 지금 테라스가 진짜 어마어마하죠. 이런, 이런 테라스는 거의 보신 적이 없는, 예, 그런 진짜 멀리 이제 파주나 가야 그런 곳에 있는, 있을까 말까 한 그런 곳입니다. 오늘 현장 가격도 아주 좋고요. 금리도 아주 좋습니다. 자, 이쪽으로 이제 들어오실 건데요. 폴딩 슬라이딩 도어로 이렇게 쭉 되어 있습니다. 이게 쭉 열면 쭉 열리는 그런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끝이 아닙니다. 이게 안에 보이시나요? 여기도 내부 테라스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는, 지금 보시니까 여기 딱 수도까지 다 되어 있죠. 그래서 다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뭔가를 이제 꾸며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자, 이제 거실로 들어가실 건데요. 거실 이 베란다, 이 거실의 창, 거실 창이 엄청나게 커요. 대형입니다. 그냥 대형 사이즈고요. 그리고 이쪽에 사이 공간이 엄청나게 넓습니다. 그리고 이 천장의 층고도 엄청나게 높고, 위에 보이시죠? 시스템 에어컨 중간에 떡하니 박혀 있고, 등 자체도 엘이디 등이 매립등으로 쭉 많게 아주 많이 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쪽에는 이제 아트월이고 소파월이고요. 아트월에는 월 패드 그리고 이렇게 온도 제어 조절기까지 다 들어가 있고 대리석 보드로 다 깔려 있습니다. 밑에까지 대리석으로 들어가 있고 방들은 이제 강마루로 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하고 이제 일체형 주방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일체형의 일자형 주방이고, 그리고 여기 식탁이 넓게, 아주 넓게 되어 있습니다. 밑에는 당연히 하부장이 세팅이 되어 있고요. 여기 인덕션 들어올 거고 후드가 되어 있고, 여기 뭐냐? 어? 비어있네? 뭐죠? 여기에 식기세척기 공간인데요. 식기세척기 별도로 사세요가 아닌 여기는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 수전이 하나 있는데 옆에 또 보조 수전이 추가로 들어가 있고요. 그러면 여기서도 설거지하고 여기서도 설거지하고 똑같이 할 수 있습니다. 자, 주방창이, 이거는 주방창이 아닌 방창이 들어가 있어요. 방에 들어가 있는 있을 법한 그런 창문이 대형 사이즈로 들어가 있고, 그래서 주방창이 이만하게 들어가 있는데, 자, 여기 뒤로 조금 가시면 여기 뭐죠? 냉장고장이 이렇게 딱 되어 있잖아요. 이제 뭐 삼 단식 냉장고 아니면 양문형 뭐 넓게 들어가라고 있는데, 여기에 들어가는 그 냉장고 비스포크 삼 단으로 옵션, 기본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기본 옵션 들어가요. 그리고 제가 여기가 지금 이걸 찾아봤어야 되는데, 이거 주부님들이 좀 좋아하시는 그런 선반이라고 해요. 이렇게 열면 싹 열리면서, 근데 이름이 지금 생각이 안 나가지고 저번에 이제 역곡에서도 현장에서도 있었는데, 요거까지 기본 세팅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쓱 닫히죠. 자, 이쪽에 베란다 이제 이렇게 공간이 있는데 보일러실이랑 같이 쓰는 공간인데요. 여기 보시면 여기도 보조 주방으로 쓸 수 있는 이렇게 쭉 장이 짜져 있습니다. 되어 있고, 여기 보죠. 수도가 딱 되어 있고, 여기 그러면 세탁기 건조기 하고 버리는 공간 없이 수납장을 다 짜놨다. 자, 세탁기 건조기 안 들어와 있지만 기본 옵션입니다. 기본 옵션으로 당연히 들어갑니다. 자, 여기 케이씨씨 창으로 쓰고 있고요. 대형 창으로 이렇게 이중창으로 빵빵하게 되어 있는데, 잘 보세요. 아까 앞에 테라스에, 테라스에 막히는 게 없었잖아요. 이쪽 테라스도 이제 막히는 게 없습니다. 이제 끝이 영구 조망이에요. 이걸로 딱 끝이, 뭐 개발 이런 게 없으니까요. 영구 조망으로 여기는 앞뒤 빵빵하게, 그리고 양쪽을 이렇게 지금 열어놓으면 양방향으로 아주 그냥 시원시원하게 그렇게 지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오시면 아유, 여기 대리석으로 다 이쁘게 해놔가지고 인테리어 자체가 되게 고급스럽게 되어 있어요. 여기 안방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죠? 안방에 테라스랑 연결되는 그런, 어머 깜짝이야, 아우 놀래라. <laughs> 낙엽 굴러가는 소리 놀랐어. 그래서 이렇게 여기 대형 창이 또 연결되는 창이 있고요. 위에는 시스템 에어컨 세팅되어 있고, 자, 이렇게 짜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다 수납장, 그러니까 그 장롱 같은 거 붙박이장 짜시고 여기다 뭐 화장대 놓으셔도 되고 그런 식으로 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침대 놓고 다 사이즈 충분합니다. 자, 이쪽에 안방 욕실 들어갈 건데요. 안방 욕실 사이즈가 엄청나죠? 건식 세면대 이렇게 단차 지어 있고요. 여기 나눠져 있는 샤워부스까지 해바라기 부스 이렇게 다 파티션 다 되어 있습니다. 창문도 작지가 않습니다. 욕실창이 보통 요만한데 그거에 한 세 배, 네 배 되는 사이즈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 여기 테라스 다 보여요. 다 보이는 곳입니다. 수납장 거울까지 다 세팅이 되어 있고요. 아주 이쁘고 고급스러운 그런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여러분들. 자, 중간방 왔는데요. 예, 중간방에도 뭐죠? 시스템 에어컨이 딱 세팅이 되어 있고요. 각방 온도 제어 조절기입니다. 다 들어가 있고, 창문도 아까 이제 저쪽 이제 주방에서 보는 그쪽 방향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막힘감 없이 개방감이 엄청 좋습니다. 지금 저희가 베란다, 뭐 뒷베란다, 창문 다 열어놨잖아요. 테라스랑. 소음이 전혀 안 들어와요. 일도 진짜 딱 무슨 소리 들리냐면 나무들 그 삭삭삭삭 요 소리만 들어가고 가끔 새소리. <laughs> 진짜 완전 시골에 와 있는 그런 듯한 그런 느낌을 주는 그런 곳입니다. 자, 요번에 이제 세 번째 중간방 들어갈게요. 중간방 들어왔는데요. 여기도 뭐죠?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 온도 제어 조절까지 다 되어 있고 창문도 넓게 아까 중간방 첫 번째 거랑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지금 층고가 높아서 더 넓어 보이는 효과까지 있어요. 자, 이쪽에 이제 메인 욕실인데요. 메인 욕실도 뭐 널널합니다. 넉넉하고 다 나눠져 있고 구성은 다 똑같이 되어 있고요. 안방 욕실보다 조금 더 폭은 조금 더 넓은 느낌입니다. 자, 보시면 세팅이 이쁘게 다 되어 있죠. 건식까지 다 되어 있고 그냥 맨발로 들어와서 이렇게 확 하고 여기 이제 단차는 이제 또 맨발로 들어가서 하면 되는, 여기 양말 신어도 될 것 같아요. 자, 이쪽에 전실 이제 보여드릴 건데요. 전실도 당연히 길고 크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까지 있고요. 여기에 전실 거울까지, 전신 거울까지 세팅이 되어 있는데 여기는 앉아서, 앉아서 신발 신으시라고 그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띄움 시공 되어 있고 하단 수납장까지 세팅을 다 깔끔하게 해놨어요. 이렇게. 자, 그리고 폭이 넓습니다. 폭이 넓어서 두 명이 지나가도 좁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여기 지금 인천 검단 완정역 위치에 있는 현장에 왔는데요. 지금 저기서부터 만약에 거기서 찍고 계시는데 제가 여기까지만 와도 지금 먼데 테라스까지 나가면 제가 안 보일 거예요. 아까 보셨죠? 테라스 끝에서 테라스 끝에를 찍었는데도 제가 거의 안 보일 정도의 넓은 공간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에는 평형이 이제 뭐 한 삼십 평형이 될 거고, 그리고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밖에도 이 테라스 세대가 삼십 평 정도가 되니까 한 육십 평의 그 정도의 부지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앞뒤 뭐 막힐 것도 전혀 없고, 그리고 이 숲세권에 이 피톤치드에 이 조용한 이런 공기를 마실 수 있는 곳입니다. 중요한 건 뭐야? 근데 어 여기 너무 외진 거 아니야? 아닙니다. 주변에 병원 다 위치해 있고 이마트가 있고 그냥 조금만 내려가면 돼요. 여기는 조금만 오면 되는 곳이고 조금만 나가면 되는 그런 곳에 번화가가 다 꾸며진 인프라가 다 채워져 있습니다. 초품아 현장에다가 바로 앞에 고등학교가 있고, 그러니까 정말 자녀 키우기에도 좋고 세대수가 많은 곳에도 살기 좋은 그런 앞에다, 그리고 사생활 보호 벽이 다 쳐져 있어요. 다 쳐져 있기 때문에 걱정할 거 없고, 정말 어 저희가 지금 최근에 이제 미팅 하셨던 손님 중에 있으실 건데 그분 아마 이 영상 보시면 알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한테 좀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laughs> 현장입니다. 자, 테라스 세대가 총 여덟 개가 있는데요. 테라스 세대 여덟 개 중에 지금 여기 딱 하나 남아 있습니다. 딱 하나 남아 있고, 요점 한번 정리해 드리면 어 원래 한 육억대가 넘던 그런 곳이었고 이제 오억대, 오억대로 내려왔고요. 중요한 건 풀옵션입니다. 티비를 제외한 모든 뭐 세탁기, 건조기, 뭐 냉장고, 식기세척기 이런 것까지 풀옵션으로 다 들어가 있고, 자, 이런 것도 원래 다 옵션이었는데 기본 옵션으로 다 제공이 돼요. 이 폴딩 슬라이딩 도어까지. 그래서 어 그냥 난 정말 조용하게 살고 싶다. 어, 조용하게 조용한 곳에서 이 좋은 공기 마시면서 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아주 적극이요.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실입주금 중요하죠. 뭐 오억인데 그럼 실입주금 얼마 있어야 돼? 라고 하는데 이천만 있으면 됩니다. 이천만 있으시면 여기 오셔가지고 내 집, 내 집 마련, 이런 테라스를 내 집으로 갖는 그런 꿈을 실현시킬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설명 안 드린 거 있을까요? 어, 맞다. <laughs> 주차, 주차 설명, 항상 주차 설명 드리는데 주차는 두 대 가능하고 보니까 넉넉해요. 뭐 여기 앞에 <laughs> 근처에 사실은 다 이렇게 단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남한테 피해주지 않는 선에서 대셔도 충분히 두 대, 세 대까지 충분히 나오는 공간입니다. 자, 오늘 영상도 아주 저희가 이쁘고 또 그리고 아주 특가고 실입도 어마어마한 그런 현장으로 와서 찍은 거니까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여기 호부장, 박부장 나가죠. 그리고 매물번호 있을 거고 조금 텀 뒀다가 좋아요, 구독까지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긴 영상 감사합니다. 후장이었습니다.